빰빠밤빰빰빰빰 빰빠밤빰. 보여주진 않을게요. 참고로 이 책은 표시도 해놨어요. <laughs> 어머 언니. 근데 사실 이 책도 야하진 않아요. 되게 섹시한데. 저 책보단 오히려 이 책이 더. 저 책보단 이 책이 더. <laughs> 이 책이 좀 더 <laughs> 보고 싶다 더. <laughs> 어머 언니! 여긴 사진이 많네. 저쪽엔 그림이 많고. 이야 좋다. 이야 말만 해요 여러분. 여러분 말만 해요. 어머 여러분 코르셋 좋아해요? 어머 바니걸 의상도 있고 <gasps> 가터벨트에 검스에 레이스부터 오 망사에 어후 어후 머리 스타일도 되게 다양하고. 이건 좀 별로다. 간호사도 있다. 간호사도 있고. <gasps> 와이셔츠. 와이셔츠. 근데 파란색 줄무늬라 내 개취는 아닌 것 같아. <gasps> 가운! 가운! 알몸 에이프런에 검스? 괜찮은데? 비키니 당연히 있고, 크롭탑 비슷한 옛날 스타일 느낌으로 있고, 확실히 뭔가 땡땡이 이런 것도 많다. 응? 너무 선정적이에요. 그래요? 메이드복도 있는데? 그 fur? 뭐라 그러지 그거를? 모피? 모피도 있고, 수영복 그 비키니 말고. 이게 다 남자라고? 여러분 여기 남자는 한 명도 없어요. 이 책 전체를 다 봐도 남자는 한 명도 없어요. 전부 여자야.
내가 장담할 수 있어. <gasps> 아무것도 안 입은 상태에서 뭔가 이렇게 패널만 들고 있는 왜 영도 자주 오는 거 있잖아요. 어떤 남자가 그 히터 하나 들고 가는, 레디에이터 하나 들고 가는 그런 거의 여자 버전도 있고, 티켓, 종이 한 쪼가리 이런 것도 있고, <gasps> 속이 다 비쳐 보이는 옷 막 이런 것도 있고, 뭐 많네. 좋은 책이었다. 고문이라고? 책 제목이요? 산다고요? 사세요.